안녕하세요. 타란툴라 코리아의 멍이멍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어, 대망의 가장 많이 찍어달라고 했던 종류 버미즈 브라운입니다. 학명은 Chilobrachys andersoni입니다. 역시나 어, 우리 전설의 포콩 형님께서 최초 발견했고요. 천팔백구십오 년도에 발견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워낙 지금 뭐 기간이 워낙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 정보를 찾아보니까 버마를 포함한 영국령의 인도의 새롭고 신기한 자연에서 발견됐다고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버마, 버미즈 브라운이라고 이름을 바뀐, 부여받았나 봐요. 근데 이제 현재는 이제 인도를 포함한 뭐 말레이시아 그리고 어, 미얀마 등에서 발견된다고 합니다. 아마 이름이 또 바뀌지 않을까. 버마라는 이름을 빼고. 어, 그렇다. 근데 이제 재밌게도 정보를 찾아보니까 태국을 포함한 여러 동양에서 계속 발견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뭐 국내에서도 이제 잘 알려진 차지타 그리고 뭐 후아이니 등이 있고 계속 이제 킬로브라스키 신종들이 발견되는데, 바디색이 비슷한 이런 버미즈 브라운과들은 아마 서식 범위가 굉장히 넓어도 좀 뭐 다르긴 할 텐데, 어쨌든 이렇게 지금 계속 동양에서도 발견되고 있다, 신종들이. 영명으로는 국내에서 잘 알려진 어, 버미즈 브라운이고요. 그리고 해외에서는 버미즈 머스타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종의 최대 크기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국내에 어, 예전에 이제 좀 타란 전문샵에서 아시아의 골리앗이라고 불렸던 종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런 별명들이 뭐 말지타를 아시아의 여왕, 그리고 버미즈 브라운은 아시아의 골리앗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신기한 게도 저는 진짜 그 이름을 만드신 분이, 그 사장님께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랫동안 그렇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말지타는 끄, 그 넘는, 어, 지타류는 역시 없고요. 인기가 그만큼 있고요. 그리고 버미즈 브라운 또한 이런 그 올드 월드 중에서, 어, 이 최대 종을 자랑하는 종들이 아직 나오지 않는다. 버미즈 브라운 같은 경우는 이제 킬로브라스키가 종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일렉트릭 블루도 초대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크라찬, 크라찬도 초대형 종이지만 저는 이제 버미즈 브라운만큼 크는 종은 없는 것 같아요.
일렉트릭 블루가 어, 기장면에서는 좀 더 클 수는 있어. 근데 이 약간 나무위성 지타류의 체형이에요, 일렉트릭 블루가. 근데 버미즈 브라운 같은 경우는 이 체장이 길어요. 그래서 과거에 이런 키퍼들도 체장이 길다고 평가를 했거든. 그만큼 도가부터 꼬리, 꼬리 사이즈도 굉장히 두껍거든요. 그래서 꼬리 사이즈가 기장이 길다. 그래서 아마 아시아의 골리앗으로 불리는 게 이제 경감보다 넓은 등감, 그리고 긴 체장 때문에 아시아의 골리앗으로 불리는 것, 불리는 것 같다. 정말 크게 자라요. 그리고 바디색도 밝은 어, 베이지색 톤이기 때문에 더 확장색에, 그리고 누구나 좋아하는 넓은 등감, 그리고 긴 꼬리, 그리고 체장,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 거미줄. 이 거미줄을 많이 친다는 종들은 그만큼 강인해요. 유채 때도 건조하면 건조한 대로 거미줄을 쳐서 습도를 방어하고, 습도가 너무 많으면 그 위에다가 높게 거미줄을 치기 때문에 굉장히 강인하다. 그리고 버미즈 브라운 같은 경우가 거미줄을 동굴처럼 만들어요. 그러니까 뭐 거미줄 제일 많이 치는 그린볼이나 blue baboon 이런 것들은 어 우리 임피디님께서 예전에 영상을 찍었던 이게 약간 어 무지막지하게 거미줄을 발라요, 그린볼은. 그리고 어 그 blue baboon 같은 경우는 설상. 근데 얘네들은 버미즈 브라운 좀 계획된 거미줄을 친다. 그래서 vivarium 같은데 좀 어둡고 좀 다크하게 조금 만들면 뭐 해골 같은 이런 은신처 같은 거를 좀 어, 넣어주면은 그 위에다가 멋있게 동굴을 만들어서 거미줄을 치는 이 완벽한 원시적인 타란툴라이다. 이제 장점, 어, 장점이 가장 많죠. 어, 버미즈 브라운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은 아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강인함, 그리고 생각보다 긴 수명. 버미즈 브라운 같은 경우는 진짜 지인들도 그렇고 한 육 년, 칠 년 이상 키운 개체들이 많아요. 그만큼 건강했고 샵에서도 오랫동안 그 약간 모델처럼 시그니처 버미즈 모델이 있었는데 그 개체들이 오랫동안 사랑받았던 게 그 계속 그런 수명, 긴 수명들을 유지했기 때문에 계속 인기가 많았는데요. 어, 모 샵에서도 식각이 짧은 개체가 있었어. 아, 근데 그 개체가 굉장히 오랫동안 나도 놀러 가서 계속 그 개체들을, 그 개체를 보고 굉장히 와, 이거 갖고 싶다 할 정도로 그렇게 긴 수명을 자랑한다. 그리고 거미줄을 치니까 어, 당연히 어, 멋있고, 그래서 거미줄을 가장 잘 치는 걸로 장점이 있는 종이고, 먹성 또한 어, 킬로 중에서도 먹성 또한 가장 좋다. 단점, 단점을 뭐라도 뭐라도 만들어서 해보려고 했는데 단점이 아예 없는 종이다.
단점이 아예 없어.
화려하지 않은 발색이 단점이지. 밋밋한 발색.
아, 그게 단점인가? 나는 이, 이 연한 자연적인 이런 바디색이 좋은데, 어, 인피니님 말대로 막 그럴 수는 있어요. 나는 뭐 원시적인 타란툴라 같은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정말 자기 본인들의 사육 성, 사육자의 성향이 화려한 걸 좋아하면은 이 친구는 재미가 없겠죠. 어, 그게 단점일 수는 있겠네. 근데 그거 말고는, 어, 워낙 강인하고 잘 먹고 크고 또 아시아의 골리앗라는 그런 또 별명을 가졌기 때문에, 어, 더 이상 뭐 단점을 말하기는 좀 그렇고, 화려하지 않는 그것 때문에, 그 바디색 때문에 이거 하나만 단점이다. 총평, 갓거미다. 아시아의 골리앗, 이 버미즈 브라운 같은 경우는요, 과거부터 현재나 가장 분양가가 낮았어요. 왜냐면은 다산종이고 번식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거미줄을 많이 치다 보니까 알집 또한 굉장히 견고하고 잘 만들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번식 난이도가 최하위고 많이 다산종이기 때문에 유체 시장은 작지만 그래서 인기가 꾸준한 데도 비해 가격 방어는 전혀 안 됐던 친구들인데, 이번 영상에 통해서 한번 이 가장 큰 성체급들 요번에 저기 모델을 배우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탈피한 것도, 그래서 이 개체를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버미즈 브라운이 어떤 종인지 한번 어, 소개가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